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콜럼버스입니다. 자, 오늘은 시장이 참 애매했죠. 어제 제가 살 얼음판을 걷는 기분이라 말씀드렸을 겁니다. 주식을 오래 하다 보니 한 가지 느낀 게 주식시장은 언제나 우리 개인 투자자들 바람대로 쉽게 움직여주진 않는다. 이제는 화끈하게 가주나 해도 또 금세 외국인들이랑 기관은 팔고 있고, 그럼 우리 개인 투자자들 거기에 또 휘둘려서 마음고생하고. 그래서 제가 그동안 종목들을 나갈 때 계속 강조한 게 실적이에요. 이렇게 애매한 시장에서는 강한 실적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설사 물리더라도 그 하락폭은 크지 않고 시장이 좋아질 때 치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있거든요. 자, 일단 오늘 일본 증시 먼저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일본 증시는 오늘 잘 지지를 해줬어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어, 설명드리자면은 잠시만요. 네. 자, 이해하기 쉽게 이십일선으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리가 흔히 이십선을 세력선이라고도 하죠. 사실 개별 종목이 아니라 증시 지수이기 때문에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게 조금 말이 안 맞긴 한데, 그래도 좀 회원들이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설명드려볼게요. 자, 차트를 볼 때 단기적인 수급을 볼 때 보통 이십선을 많이 활용을 하는데 오늘 어떻죠? 잘 지지를 해줬죠? 자, 그래서 어느 정도는 다행이다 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중국 증시는 조금 애매합니다. 떨어질 듯 하다가 지지해주고 또 떨어질 듯 하다가 또 지지해주고 사 일 동안 계속 이렇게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크게 밀리지 않고 지지해줘서 참 다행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황은 여기까지 하고 또 종목 들어가 볼 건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죠. 저는 종목을 볼 때, 볼 때 기준을 잡아놓고 그 밑으로 떨어지면 매수 버튼에서 손을 뗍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가온전선 한번 볼까요? 음, 오늘 상한가 같죠? 자, 오늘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기준선 위에서 시작해서 강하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자, 토탈소프트 한번 볼까요? 토탈소프트 오늘도 기준선, 제가 선정해 놓은 기준선 밑으로 크게 떨어지지 않고 좀 지지를 해줬죠. 그럼 저는 이 종목을 계속 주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월드 이월드도 제가 그때 기준선을 한 이쯤으로 잡아놨었는데 오늘 좀 밑으로 갭하락을 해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저도 아, 이 기준선 밑으로 밀리니까 보지 않고 있다가 오늘 다시 오후에 들어서부터 좀 강하게 반등이 나오면서 기준선 위로 올라가줘서 저는 이 종목을 다시 한번 또 관심종에서 넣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 내일 또 어떤 좋은 모습을 보여줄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렇게 어, 뭐 그전에도 뭐 미스터블루, 아이비 김영, 우리기술, 제로투세븐 다 말씀드렸는데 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현재. 그런데 제로투세븐 한번 볼까요? 자, 제로투세븐 제가 이때 말씀드렸었는데 오월 삼십일일 월요일에 다음날 갭상을 하고 나서 좀 크게 가주나 싶더니 이렇게 강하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크게 지지를 못해주고 떨어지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종목을 그냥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일단은 관심 종목에서 제외해두고 내가 선정해놓은, 내가 세우는 기준과 원칙에 다시 들어섰을 때 이 종목을 다시 한번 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우리 회원님들이 물릴 일이 없, 물릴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식은 실력도 중요하지만 사실 심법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어떤 종목 매수해놓고 물려서 몇 년을 기다려본 적 분명히 있을 겁니다. 어, 대우조선 해양 한번 볼까요? 대우조선 해양. 요즘에 조선 쪽으로 어깨에 훈풍이 들고, 불고 있어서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오고 또 이렇게 크게 지지를 잘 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거 한번 월봉으로 한번 볼까요? 월, 이 대우조선해양 지금은 삼만 칠천이백 원이었던 게 옛날에 이천팔 년, 이천칠 년도 때는 이게 삼십이만 오천 원까지 갔었습니다. 그럼 이때 매수하셔서 지금까지 들고 있으면 얼마죠? 한번 볼까요? 자, 대략 지금 따져도 마이너스 팔십구 퍼센트, 구십 퍼센트라는 거죠. 그럼 팔 년을 십 년, 팔 년, 십이 년을 기다려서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이면 앞으로 본전을 찾으려면 대체 얼마나 많은 세월이 걸리겠습니까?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체험방에서 나가고 있는 종목들은 제가 문제가 없으니까 들고 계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홀딩 해주시면 되고요. 자, 사담이 길었죠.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그렇습니다. 그래도 중요한 거는 종목이니까 넘어가 볼게요. 자, 첫 번째 종목은 케이씨피드입니다. 자, 케이씨피드는 어, 요즘 곡물 가격이 금값이라고도 하죠. 세계적으로 흉작이 많이 돼서 곡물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럴 때는 사료주들이 시장에 관심을 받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케이씨피드는 보시면 음, 실적은 크게 문제없고 올해도 꾸준하게 흑자를 내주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도 그렇게 높지 않고 유보율도 많아서 어, 지금 당장 이 기업의 실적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어, 이렇게 최근에 삼월 달에 급등을 해주고 나서 크게 밀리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저점을 높여나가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매물대가 조금 있는데 이걸 오늘 한번 터치를 해줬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 종목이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고요. 기준선은 이렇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한솔로지스틱스입니다. 한솔로지스틱스는 어, 이거는 삼성 에스디아이 관련 종목이에요. 이 기업이 어, 한솔로지스틱스는 삼성 에스디아이와 협력해서 운송 관련 업무를 해외에서 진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실적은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 매년 십팔 년대, 십팔 년도에는 사천억이었다가 올해 예상 추정치는 육천억이죠. 이렇게 꾸준하게 영업이익 또, 이익 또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모습 계속 기대해 볼 거 한, 기대해 볼 만한데요. 어, 한솔로지스틱스, 로지스틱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월에 급등을 하고 나서 떨어지고 또 급등하고 나서 떨어지고 돌파해 줄 듯 하다가 떨어지고 또 돌파해 줄 듯 떨어지고 이번에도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데 크게 밀리지 않고 다시 한번 또 돌파를 시도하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게 외국인이나 기관이 저점에서 매수에 들어가서 그 힘을 실어주고 있다는 데서 저는 이 종목이 어쩌면 내일 또 급등하면서 돌파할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좀 생겨서 이 종목을 선정해봤습니다. 기준선은 그래도 타이트하게 잡아야겠죠? 왜냐? 많이 오른 상태이니까. 그래서 기준선은 이렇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토박스코리아예요. 토박스코리아는 이건 저는 수급이랑 이슈로 접근했습니다. 최근 테슬라의 대표 일론 머스크가 아기상어 노래에 대해서 트위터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기상어 노래를 만든 회사가 스마트 스터디라는 회사인데 토박스코리아는 이 스마트 스터디 관련주로 이전에 이렇게 강하게 급등이 나섰습니다. 그래서 어제 좀 강한 하락이 나왔는데 크게 밀리지 않고 오늘 잘 지지를, 시장이 안 좋은 가운데서도 좀 잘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저는 좀 관심 종목에 넣어봤고요. 또 외국인이 오늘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선정을 해봤으니까 기준선은 한번 이렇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 너무 많으셨습니다. 장이 많이 애매하죠. 그냥 이렇게 고민할 필요도 없이 그냥 강하게 가졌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좋은 종목은 언제나 존재하니까 제가 최대한 노력해서 연구해서 수익 내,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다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